안녕하세요. 투자 바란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 100만원으로 노후 준비를 끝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을 하고 노후를 맞았을 때 정말 필요한 게 뭘까요? 퇴직 후에 우리 손에 10억, 20억이 있는 것보다 현금 흐름 200만원, 300만원이 매월 들어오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퇴직 후에 필요한 생활비는 얼마일까요? 한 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이 생각하는 적정 노후 생활비는 월 297만원이라고 합니다. 부부 기준으로 월 297만원입니다. 50대가 되었을 때 회사에서 더 이상 근무를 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월 300만원을 꾸준히 만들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배당 ETF인 슈드에 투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1년 상장한 이후 슈드의 분배금은 끊임없이 성장해 왔습니다. 낮게는 3.7%, 그리고 높게는 19.8%에 육박하는 분배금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높은 주가 상승을 목표로 하지 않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는 슈드만한 게 없습니다. 이러한 슈드에 매월 100만 원을 투자하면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드의 연평균 분배금 성장률은 11%지만 저희는 보수적으로 분배금 성장률을 8.5% 그리고 물가 상승률 3%를 적용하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매월 슈드에 100만원씩 투자했을 경우 값을 살펴보겠습니다. 10년 차에 약 40만원을 달성하게 되고 20년 차에 122만원, 그리고 30년 차에 300만원, 드디어 퇴직 후 필요한 생활비인 300만원이 됩니다. 55세에 퇴직을 목표로 한다면 25세부터 100만원씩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30살이 넘으신 분들이 재테크 공부를 가장 열심히 하고 계실 겁니다. 30대에 슈드 100만원 투자를 시작했다면 우리는 60살이 넘을 때까지 분배금을 재투자해야 합니다. 한국의 평균 퇴직 연령이 50세인 요즘 50대 퇴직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월 투자 금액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월 100만원, 그리고 150만원, 200만원을 투자했을 때의 값을 살펴보겠습니다. 월 분배금 300만원을 달성하는 시점은 100만원은 30년, 그리고 150만원을 투자했을 경우에는 25년, 그리고 200만원씩 투자했을 경우에는 22년이 걸리게 됩니다. 30세에 월 200만원씩 꾸준히 투자를 한다면 52세에 노후 생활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30세에 모아둔 목돈 3천만 원이 있는 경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3천만 원을 슈드에 모두 투자를 하고 월 200만 원씩 투자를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300만 원을 달성하는 시점은 20년, 21년쯤이 됩니다. 이전 목돈이 없을 때보다 2년이 줄었습니다. 즉 30세에 3천만 원 목돈과 월 200만 원씩 슈드에 월적립 투자를 한다면 50세에 노후 생활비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투자를 하는 것이 좋지만 늦어버린 시점이라면 우리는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미래의 노후를 준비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200만 원씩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퇴직 후에 소일거리를 하면서 월 100만 원씩 벌게 된다면 30세에 월 150만 원씩 투자를 해도 되니까요. 모두의 성공적인 노후가 완성되길 바라면서 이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꾸준한 장기 투자를 하셔서 성공의 지름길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투자 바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